예, 오늘의 시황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애플, 아마존 이런 기업들의 호실적이 나오면서 AI에 대한 기대감이 다시 부각이 됐습니다. 다만 이제 연준 인사들이 12월에 이제 금리 인하 확실하지 않다 이런 메시지 내려오면서 지수는 좀 조심스러워하는 그런 분위기로 좀 바뀌었고요. 엔비디아가 이제 한국에 블랙웰 26만 장 공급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뉴스도 제법 시장에서는 좀 주목을 많이 받았습니다. 한국 관련 지표는 MSCI 한국 지수는 올랐고 야간 선물은 빠졌는데 어쨌든 주초에 우리 증시는 좀 조심스럽게 출발할 가능성이 있다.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미증시는 3대 지수 다 올랐는데 장중에 하락 전환하기도 했었어요. 그러니까 밀렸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이런 흐름을 보였는데 밀렸을 때 이제 연준 인사들의 금리 인하 발언 이런 것들 영향이 있었고 또 미국이 이제 베네수엘라 공격한다더라 이런 이제 루머 돌다가 또 트럼프가 공격 안 해. 그러니까 이런 이제 또 해프닝도 있었고요. 그리고 10월 마지막 날이잖아요. 그러니까 10월 마지막 날이다 보니까 결산용 매도 물량이 또 나오면서 장중에 좀 등락이 나름은 또 요란하게 나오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업종들 중에서는 오른 업종 5개, 빠진 업종 6개인데 유난히 임의소비재가 4%나 급등했잖아요. 근데 이 임의소비재에 아마존하고 테슬라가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임의소비재라는 건 그냥 사도 그만 안 사도 그만 그런 제품, 그런 것들인데 어쨌든 이쪽이 큰 폭으로 올라간 거 외에는 그 외 업종들은 그냥 평탄했습니다. 올라가도 조금 오르고 빠져도 그렇게 많이는 안 빠지고 유틸리티가 0.77% 빠진 게 제일 많이 빠졌거든요. 에너지가 0.64 오른 게 가장 많이 올라간 거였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좀 조심스러운 가운데 임의소비재가 좀 튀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이슈들을 보면 우선 이제 애플이 실적 잘 나왔잖아요. 아이폰 판매 잘 될 것 같다 앞으로도 이런 이야기 했는데 장중에 초반에 좀 올라갔다가 이제 후반부에는 좀 밀렸습니다. 아마 결산용 매도 물량 나온 영향인 것 같은데 어쨌든 호실적 나온 거는 평가를 좀 받을 만했고, 그 다음에 이제 아마존이 그 아마존 웹 서비스 사업이 잘 되고 있다 이런 결과물을 내놓으면서 또 이제 주가가 크게 올라갔죠. 장중에 엄청나게 급등을 했다가 후반부에 이제 탄력이 둔화되긴 했는데 어쨌든 아마존 웹 서비스 자체가 AI 때문에 실적이 좋아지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AI가 돈이 되는 기업들이 있는 거야. 한동안 AI가 돈이 되나? 이런 것들의 의구심이 좀 제기가 됐었잖아요. 그래서 어제 메타 같은 경우 좀 많이 빠지기도 했죠. 돈은 많이 투자하는데 언제 벌어? 이런 분위기였는데 아마존은 아니야, 벌고 있어. 이런 걸 입증해주는 그런 효과를 좀 만들어줬고, 그다음에 잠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만은 연준 인사들이 12월 금리 인하에 대해서 확실하게 메시지를 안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파월에 이어서 다른 연준 인사들은 아예 그냥 12월에 동결해야 돼. 그러니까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나왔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투자자들이 12월에도 금리 내리는 걸 단정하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아닌가 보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면서 조금 매수를 주춤하거나 아니면 이제 매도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요. 그리고 이제 블룸버그에서는 현재 AI가 미국 경제를 성장시키고 있다. 근데 이제 한 가지 걱정스러운 걸 이야기하는데 이걸 전력이 과연 감당이 될까? 이게 전력 설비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전기요금을 올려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다. 근데 이 자체가 또 인플레이션 자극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블룸버그는 이런 걸 또 걱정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증시에 대해서는 내년도 더 올라갈 거야 이런 분위기가 나오고 있는데 제프리스에서는 내년도에 7,500까지 간다. 그래서 대신 이제 금융업종, 커뮤니케이션 업종, 필수 소비재 이쪽을 좀 선호한다. 그리고 이제 에너지 업종은 좀 조심스러워야 될 것 같다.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주에 글로벌 주식형 펀드에 105억 달러, 106억 달러 정도 자금이 유입됐거든요. 그리고 아시아 쪽에만 72억 달러 정도 들어왔는데 다만 72억 달러 중에서 50억 달러 이상이 일본 쪽이었어요. 그래서 지난주에 이제 일본 쪽 자금이, 일본 투자하는 자금이 좀 유난히 많이 들어갔다. 전체 자금 비교해 보면은 일본 쪽으로 들어간 자금 비율이 상당히 높았죠. 그러니까 미국은 FOMC 때문에 조금 신중해서 자금 유입이 그렇게 많이 안 됐거든요. 그래서 아시아 그 중에서도 일본 쪽에 자금이 많이 들어갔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연준 인사들 발언 때문에 시장이 오늘 밀렸다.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내용 보면 제프리 슈미드, 이 사람은 이제 이번에 투표권이 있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투표권 행사한 사람인데 이번에 금리나 반대했던 사람이잖아요. 인플레이션 때문에 그랬다. 그러니까 고용 문제 있는 거 인정하는데 지금 고용은 어떤 산업의 어떤 특성 때문에 바뀐 거라서 금리로 금리 인하한다고 고용이 확 좋아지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 정부의 정책이라든가 이주민들 정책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 때문에 고용이 나빠진 거라서 금리 가지고 돌릴 건 아닌 것 같은데 이런 주장을 했고요. 로리 로건 같은 경우는 이제 인플레이션에 대한 경계감 때문에 다음 회의에서 금리를 유지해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고, 그다음에 베스 해맥 같은 경우는 물가 잡기 위해서 이번에 금리 내리지 말았어야 된다. 이런 주장을 했거든요. 이 사람들은 이제 투표권 이번에 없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제 라팔 보스틱은 이번에 금리 인하 찬성을 했는데 금리 정책이 긴축적이다. 그러니까 너무 금리 인하를, 그러니까 충분히 금리가 높은 수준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일단 이번은 내리는 데는 찬성을 했는데 12월 인하 여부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다. 그런 상황 보면서 판단해야지 확실하지 않다. 그러니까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크리스토퍼 월러 이사는 12월에도 금리 내려야 된다. 지금은 노동이 더 중요해. 근데 이 사람은 좀 야망가죠. 왜냐면 차기 연준 의장으로 이제 두 번째, 이제 배팅에서 이제 베팅 사이트에서 보면 차기 연준 의장 2순위로 올려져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그런 질문도 받았습니다. 의장 하라고 하면 할 거야? 뭐 당연하지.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를 해서 어쨌든 이제 트럼프하고 이제 좀 맞추려는, 그런 의도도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런 발언 나오다 보니까 12월에 금리 인하 확률이 FOMC 전에 한 95% 정도 됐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68.8%, 여전히 이제 12월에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긴 한데 지금 이제 그 전보다는 좀 많이 내려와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원래 이제 제 생각을 잘 안 넣으려고 하는데 연준은 일부러 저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양적 긴축을 종료하는데 여기에다가 금리까지 내린다라는 메시지를 강하게 주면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자극될 수 있잖아요. 기대 인플레이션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거는 뭐냐면 앞으로 물가가 올라갈 것 같아라고 이제 예상을 하는 건데, 그럼 그 예상이 무슨 상관이야? 그게 아니라 임금 협상할 때 앞으로 1년 후에 어차피 물가가 올라갈 거니까 딱 지금 올려줘. 지금 임금을 올려줘. 이렇게 얘기를 해요. 왜냐면 1년 동안 물가 올라갈 때 내 급여가 제자리면 나는 손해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기대 인플레이션이 높아지면 급여를 올려줘야 되는 이유가 되고, 그거 자체가 또 물가 상승률을 높이는, 그러면서 또 물가가 또 올라가고 이런 이제 악순환이 생기게 되거든요. 그래서 연준은 좀 그걸 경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부러 이제 메시지 자체는 금리 인하 확실하게 한다 이런 메시지 안 내려고 좀 신중하게 좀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주요 종목은 빅테크는 오늘 아마존하고 테슬라만 좀 올라가고 나머지는 초반까지 괜찮았다가 이제 중반 이후에 좀 눌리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특히 이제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 블랙웰 26만 장 공급하기로 한 거, 이게 되게 좀 화제가 됐어요. 미국 언론에서는. 왜냐하면 단일 국가 투자로는 인프라 구축으로는 거의 최대급이거든요. 그러니까 한 나라에 26만 장 국가적 차원에서 그렇게 구매하는 나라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제 굉장히 이제 주목을 많이 받았는데, 다만 이제 그 블랙웰 중국에 공급하는 거가 확정되지 않았잖아요. 이런 것들과 오늘이 이제 그 월 결산 이런 매도 물량이 좀 나오다 보니까 이제 좀 하락한 걸로 보여지고, 상승 쪽에서는 퍼스트솔라, 아마존, 웨스턴 디지털 이런 기업들이 이제 큰 폭으로 올라가는 이제 그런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근데 이게 투자자들이 어쨌든 10월 걱정 많이 했었거든요. 왜냐하면 최근 2년 동안 연속 10월에는 빠졌었기 때문에 이번 달에도 좀 조심스럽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다행히 이제 이번 달에 돌아서서 3년 연속 하락하진 않으니까 1970년대 이후에 10월에 3년 연속 빠지지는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좀 10월을 잘 넘겼다 이런 분위기고, 또 이제 10월에 올라갈 수 있었던 또 다른 이유는 11월 증시가 강해요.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보면 11월에 평균 상승률이 가장 높은 달이거든요.
상승 비율은 한 70% 정도, 확률은 한 70% 정도 되고, 그래서 12월에 올라갈 거니까 좀 미리 좀 사두자, 아니면 팔지 말자, 이런 분위기도 나타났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작년, 재작년에는 좀 스토리들이 있었지만 올해 같은 경우는 그냥 AI가 어떻게든 시장을 지탱해 주겠지 이런 이제 기대 심리가 있다 보니까 투자자들이 쉽게 이제 정리하지 않고 그대로 좀 가져가는 그런 계기가 됐던 것 같고요. 그리고 어쨌든 빅테크가 투자 지출을 계속 늘리고 있잖아요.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알파벳 등등해서 이제 이런 기업들의 이제 투자 지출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 투자 지출이 미국 경제 성장률의 거의 절반 정도 차지한다. 이런 분석도 나올 정도거든요. 돈을 쓰는 거니까. 돈을 투자를 하면 그 돈만큼 성장률을 높이게 되는 거잖아요. 국내 총생산을 늘리게 되는 게 되니까 성장률을 늘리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이런 데이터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 이거 함정은 있어요. 지금 엄밀하게 보면 미국은 AI 관련된 빅테크 빼놓고는 기업들이 성장하는 게 맞나? 이런 의심을 하는 투자자들도 적진 않거든요. 근데 우리 이제 총합으로 봐야 되니까 어쨌든 숫자상 나타나는 건 미국 경제가 저것 때문에 이제 나쁘진 않을 것 같다. 그러니까 돌이켜보면 1년 전에 미국 경기 침체 이야기 되게 많이 나왔잖아요. 다이먼 회장 맨날 미국 경기 침체 온다고 이런 얘기 했는데 아직까지 침체는 없죠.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믿음이 투자자들에게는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한국 관련 지표는 MSCI 한국 지수는 이제 1.8% 올라서 거의 사상 최고치. 어제 이제 우리 증시 올라간 거 좀 반영이 됐다라고 봐야겠죠. 근데 이제 야간 선물은 좀 눌렸거든요. 그래서 주초에 이제 우리 증시는 어정쩡한 상태로 출발할 것 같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저는 이거보다 오늘 보여드리고 싶은 건 차별화 장세고 투자자들이 뭔가 이제 좀 골라서 들어가기 시작하고 있다라는 걸 주목을 하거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아마존 그 웹 서비스의 어떤 매출 성장. 이거 오늘 아마존 CEO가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2022년 이후에 아마존 웹 서비스의 매출 증가 속도가 가장 빠르다. 그런 분기별로 보니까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근데 2021년 대비 2022년 같은 경우는 거의 30% 정도 성장을 했던 그런 해였거든요. 근데 그 이후 보면 올해 한 20% 정도 성장을 했대요. 분기로 보니까 이번 분기 같은 경우. 그래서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이게 지금 왜 중요하냐면 그 아마존 웹 서비스의 매출 하나가 S&P 500 465개 기업 매출의 합보다 많아요. 이 단일 서비스 이제 매출이. 그래서 이제 CEO가 이제 어떤 얘기를 했냐면 이거 되게 빠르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동안에 이제 시장에서는 AI가 돈이 되나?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한 의구심이 있거든요. 근데 그 아마존이라든가 아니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이런 기업들은 현재 클라우드 사업을 하는 업체잖아요. 클라우드 사업을 하는 업체들은 실적도 좋고 주가도 최근에 괜찮아요. 그러니까 AI를 매출로 연결시키고 있는 기업들의 실적은 좋고 그리고 주가도 좋거든요. 근데 이제 메타가 빠지잖아요. 그러니까 메타 같은 경우는 저 클라우드 서비스가 없어요. 클라우드 서비스가 없고 이제 메타는 이제 어느 쪽으로 노리고 있냐면 광고, 예, 이제 뭐 페이스북이라든가 여기에 이제 붙는 광고를 갖다가 이제 인공지능이 잘 조절을 해서 그쪽에서 이제 매출을 올리고 현재까지의 비전이 약간 이제 그쪽이라서 다르거든요. 나머지 세 개하고. 그러니까 투자자들은 지금 현재 매출을 빠르게 이제 영향을, 그러니까 AI를 통해서 매출을 빠르게 끌어올리는 뭔가 사업을 하고 있는 업체들하고 아닌 거하고 좀 구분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메타는 빠지는데 지금 아마존은 확 올라가고 두 종목의 주가의 어떤 흐름 자체가 좀 다른, 예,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투자자들이 어떤 좀 구분을 하고 있는 것 같다. 그래서 지금 AI 내에서도 어떤 AI 쪽으로 처음에 이제 하드웨어 쪽으로 막 집중을 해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엔비디아가 이제 그런 과정에서 되게 많이 올라갔죠. 그 다음에 지금은 이제 소프트웨어, 예, 뭐 아마존이라든가 이런 이제 소프트웨어 쪽으로 이제 시장에서 이제 관심이 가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잘 보면 그 아마존이라는 칩을 만드는 업체, 그 다음에 이제 그 칩을 활용해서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업체 네이버, 그 다음에 이제 그걸 가지고 구현을 하는 업체 현대차. 그러니까 이게 지금 동맹이 되는 형태가 어저께 이제 뉴스에 나오고 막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어느 정도의 어떤 스토리를 계속 만들어 나갈 것 같긴 한데, 이제 미국하고는 좀 스토리가 다르겠죠. 우리나라도 산업 구조 자체가 약간 좀 다른 게 있으니까. 그래서 AI가 어떤 시장의 스토리를 계속 만들 것 같고, 그 스토리가 어떻게 짜지는지는 계속 보고 그 내용이 이제 보일 때마다 제가 또 이제 방송에서는 오늘은 또 이런 게 화제네요 라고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또 이번 주말도 잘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 방송 구독하기, 예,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구독하기가 좀 지난달보다 많이들 늘려주셨던데 또 많이, 특히 이제 많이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셔야 이 방송이 유튜브 알고리즘 노출에 많이 된다고 하니까 좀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